어, 왜?
나랑 같이 교회 가자.
진짜 미안한데 어제 술 마셔가지고 다음에 같이 다음에 미안해 미안해.
어, 다은아, 웬일이야?
언니, 나랑 같이 교회 가자.
아, 어, 교회 내가 이번 주에 야간에 세 번이나 해가지고 너무 피곤한데 주말엔 좀 쉬고 싶다.
알겠어.
응, 미안.
아니, 사실 그거 제일 좋아. 아니, 나는 해성초급 제일 좋아. 가서 해성초급부터 탈까?
다 타면 또 어지럽지 않냐, 그건 좀?
싫어, 난 그거 탈 거야. 뭐야?
어? 무슨 일이야?
얘들아, 혹시 너네 교회 가지 않을래?
어, 미안, 우리 오늘 롯데월드 가기로 해가지고. 다음에 놀자, 우리 갈게, 안녕.
안녕.
무슨 일이야?
나랑 같이 교회 가자.
아, 나 종교 같은 건 별로 관심 없어서. 난 나 믿어. 미안.
아, 왜?
나랑 교회 가지 않을래?
아, 나 근데 지금 중요한 승급전 중이라. 아씨. 아, 서포 걸렸네. 이씨. 아.
어, 무슨 일이야?
오빠, 나랑 교회 가지 않을래?
아, 미안. 내가 집이 멀어가지고.
우리 둘이라 괜찮아.
아, 내가 오고 가기 힘들 것 같아서. 아, 미안.
무슨 일이야?
어? 무슨 일이야?
혹시 나랑 교회 갈래?
교회?
음,
교회? 어,
음, 좋아?
그래, 한번 같이 가자. 어, 진짜? 나랑 같이 교회 가는 거다? 그래, 가자.
좋아?
좋아!
마음의 문을 여는 건 어렵습니다. 굳게 닫힌 문은 절대 열리지 않을 수도, 문을 열려고 하다가 당신이 상처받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두드리는 당신의 소리를 누군가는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환한 미소로 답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. 당신의 용기 있는 한 걸음에 닫혀있던 문이 열리고 당신을 마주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. 그것이 계속해서 우리가 나아가는 이유입니다. 우리가 함께 가는 이유입니다. 그러니 작은 용기를 내서
나랑 같이 교회 가지 않을래?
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?
그래, 우리 함께.
라는 대답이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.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. VIP인 당신과 당신의 VIP와 우리 함께해요.